Waiting here patiently for you to say that you sent him on his way.
저 키냐루안다, 그리고 영어, 프랑스, 한국어. 건축 진짜 잘 되고 있는 나라 가면 우리나라에서 다시 와서 이렇게 건물하면 좋을까, 네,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뭐 한국에 오게 됐어요. <laughs> 네. 지금 무슨 로맨틱.
제일 어려운 거는 음식이었어요. 네, 우리나라 음식은 한국 음식 너무 달라서 그거 완전 힘들었어요, 그때. 그 김치? 김치, 김치 냄새하고 뭐 <laughs> 좀 맛도 좀 이상했어.
근데 어때요? 지금은 먹을 수 있어요?
네, 지금 완전 먹을 수 있어요.
김치 없이 못 살아요. <laughs>
사실 우리나라 있었을 때 뭐 저 까만색 사람 이런 느낌이 안 들었어요. 근데 음. 한국에 왔어? 아, 사람 저한테 보면 어, 깜짝 이런 느낌도 들었어. 저 진짜 까만색 사람이구나 이런 느낌.
우리를 보면 왜 그렇게 까마요? 거기 너무 더워서 그런가, 샤워 안 하고 그런가, 그런 사람, 그런 생각 많이 들어요. 그래서 한번 지하철, 지하철에 있었어요. <laughs> 이렇게 했어요. <laughs> 이렇게 했어요. 아, 진짜 뭐 샤워하면 뭐 어떻게 될까? 뭐 아니에요. 저는 이렇게 태어났어요. <laughs> 샤워해도 이렇게 돼, 네, 계속 이렇게 돼요.
네, 어떤 아저씨가 저한테 질문했어요. 그 너희 아프리카에서 나무 위에 사, 살고 있어요? 이런 질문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뭐 사자가 같이 다니고 있어요, 거기?
다니, 다니요.
<laughs> 그런 질문은 대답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랐어요. 그냥 아, 저 아니에요. 우리 아니에요. 우리 집도 있어요. 집, 집.
아프리카는 뭐 예쁜 집도 있고 좋은 길도 있고 자동차도 있고 비행도 있고 다 있어요. 아프리카는 나라 아니에요. <laughs> 정말 정말 아프리카 나라 아니에요. 아프리카는 continent예요. 오십사 나라 있어요. 그래서 각자 나라, 각자 문화, 각자 언어 완전히 우리 다 달라요.
Afrika, tujivunie mali yetu,
저는 베트남에서 오는 이명희입니다. 우리 남편가 오자마자 찢었어요. <laughs> 이명희가 이름 좋다고.
일이 굉장히 빨라요.
저요? 원래 빨라요. 네.
여기 농사를 그전에도 지어 보셨어요?
아니요. 베트남에서 안 해봤어요.
여기 와서 농사를
네, 여기 와서 신랑 시켰어요. 하려고.
신랑이가 시켰어요?
<laughs> 네.
안 하고 싶었는데 지금 오늘 누가 누가 이렇게 오셨어요?
네. 지금요? 형부, 요 형부, 언니 둘, 요 언니, 다 언니요.
시골에는 일꾼들이 다 노인들밖에 없어서 일할 사람이 없어요. 그래서 인력에 많이 도움이 돼요. 이런 게 각 지역에 좀 해서 많이 좀 보급됐으면 좋겠어요.
나름 참 좋아요. 예, 열심히 하고 어, 나도 또 전에도 내가 뭐 이제 외국인 친구들을 좀 써봤지만 상당히 그 이제 생각도 바르고 또 성실하고 열심히 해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말 이렇게 이제 열악한 조건에서 한국의 젊은이들이 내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여기 와서 이것을 말해라. 그러면 전혀 구할 수가 없어요. 한 명도 못 구합니다.